네, 수능 완성, 어, 이공이사 수능 완성 십이 강의 일 번입니다. Sort toward coaching. Sort가 이게 분류한다는 뜻인데 동사로 쓰인 게 맞나요? So whenever possible. 아, 네. 동사로 쓰인 게 맞네요. 자, sort, 어, 명사로는 종류이죠. The sort toward coaching. 자, 코칭 쪽으로 분류하라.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자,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밑줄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죠. 그냥 그 그러려니 하고 밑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또한 이거는 수능 완성은 제가 저기 뭐 기출문제 하듯이 물론 답을 중요하게 하긴 할 거지만 말씀드렸듯이 그냥 구문 해석, 해석과 아, 요 맥락을 읽어주는 독해, 보기에 초점을 맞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답 찾는 것도 하긴 합니다. 어, 근데 그렇게 뭐 엄청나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어차피 연계될 때 다른 문제로 출제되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내용을 알게 파악하는 게 더 급선무죠. 자, it's not always easy to 자, 이거 이해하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아, 이해한다고 안 돼 있는데 아, distinguish 구분하는 거네요. To distinguish evaluative feedback. 자, 평가 피드백과 from coaching feedback. 가르쳐주는 feedback. 요거를 구분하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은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 요거, 요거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죠. Evaluative feedback, 어, coaching feedback. 요거 구분하는 얘기네요. 그죠? When a board member, 어, 이제 중역이 board member가 그거예요. 뭐 이사회, 어, 이사진 멤버가 phoned James, 제임스에게 전화를 걸어서 to suggest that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He start the next. 자, suggest 나오고 여기에 동사의 원형이 나올 때는 이 should가 어, 내포되어 있는 거죠. 음, 자, 너 start the next quarter C F O presentation. 다음 기수에 다음 어, 여기 quarter는 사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이걸 분기라고 해요. 사분의 일 그 분기 뭐냐면 일월부터 삼월까지 일 분기, 사월부터 유월 유월까지 이 분기 이렇게, 그죠? 그래서 next quarter는 다음 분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일 년을 네 개로 나눈 걸 quarter라고 합니다. 어, 다음 분기에 CFO 프레젠테이션 할 때 씨에프오는 무슨 이제 Chief Financial Officer인가 뭐 그렇습, 그렇습니다. Chief Executive Officer가 씨이오죠. 대표죠. 씨에프오는 그 회사의 어떤 financial 부분, 그, 그저 뭐야. 재정 부분, 금융 부분을 담당하는 사람이 아마 씨에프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CFO 프레젠테이션 할 때 with analyst prediction 으로 해라. 어, 분석가 예측을 가지고 해라. 어, rather than internal projection. 어, internal projection. 자, 전망치죠, projection이, 그죠? 그래서 internal 내부 전망치를 갖고 하지 말고 분석가의 예측 가지고 해라. 아, 요렇게 전화를 받았다고 했을 때 어, 전화를 어디 어디 어디가 주어인 거야? 어, when a board member phone to suggest that he Was that 어 주, 주, 주어가 안 나온 거네요. 그럼 이거 물어보는 아 물어보는 거네. 네, 의문문이네요. Was that 그것은 intended as a helpful suggestion, 도움을 주는 suggestion으로서 제안으로서 의도된 것인가? Or was it a veiled criticism, 감추어진 비판인가? Of his usual approach, 그의 그의 보통의 방식에 대한 비판인가? 비판을 조금 은연중에 한 것인가? 슬쩍 돌려서 말한 것인가? 그러니까 너가 너가 internal projection 내부 전망치 네가 한 거 다 틀리니까 전문가 분석 가지고 해라 <laughs> 이런다는 거죠. 그죠? 네, 그의 방법에 대해서 살짝 비판을 한 건인가? 아니면 도움을 주는 어떤 것인가? 자, 그럼 여기서 뭐 coaching feedback과 evaluative feedback인데 evaluative가 나쁜 것 같죠? 이쪽이겠죠? 그죠? 어, 비판이겠죠? 그죠? 그다음 코칭이 옆에 가르쳐 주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쪽이 아닐까요? 이렇게 요 평가가 좋은 말인가? 그다음 뭐 틀렸으면 밑에서 다시 바로 잡도록 할게요. When in doubt, 의심을 하면 사람들은 uh, tend to assume 이렇게 예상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추정을 많이 합니다. The worst, 나쁜 쪽을요. 그죠? And to put even well-intentioned coaching. 아, 그쵸. 코칭이 좋은 쪽이 맞네요. 그죠? 아, 요, 요, 잘, 어, 그 의도가, 의도가 좋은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의도가 좋은 코칭도 into, into the evaluation bin. 평가 깡통에다가, 이게 bin이 보통 쓰레기통에다 넣잖아요. 그죠? 평가통 쪽으로 분류한다. put, 놓는다. 평가 쓰레기통에다가 넣는다. 휴지통에 넣는다. 뭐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코칭도 평가로 잘못 안다. 이런 얘기죠. 최악을 가정하고, 그죠? 이렇게 생각한다. 자, feeling judged, 어, 판단받는다고, 판단받는다고 느끼는 것은 is likely to set off, 이거를 발동시킨다. set off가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Set off your identity triggers. 너의, 너의 identity trigger를 작동시킨다. Identity trigger가 뭘까요? 나 자신의 신원 정체성을 탁 생각나게끔 한다는 얘기인가 봐요. 그죠? 그게 뭔 뜻일까요? 좀 어렵네요. 그러니까 뒤에 설명이 나올 겁니다. 요걸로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 identity trigger가 대체 뭘까? 어, 정체성 트리거? 정체성을 유발한다고? 그게 뭐지? 뭐 이렇게 너무 한국말로 가지 마세요. 이걸 너무 한국말로 가는 순간 오히려 이게 꼬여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냥 identity trigger를 발동시킨다. 여기 뭔 말인데? And 그리고 the resulting anxiety, 그래서 그 결과 얻어지는 anxiety는 걱정, 근심은 can drown out, drowning 익사하는 거잖아요. 그죠? Drown out 어, 익사시켜버린다. 잠, 물, 물 안에 잠궈버린다. 그러니까 얘를 없애버린다는 얘기죠. The opportunity to learn. 배울 기회를 익사시켜버린다. 없애버린다는 얘기예요. 물에 잠가버리니까. 그죠? 이 걱정 속에 배울 기회가 잠겨버려요. 그래서 겨, 어, 배울 기회가 없어지는 거죠. 그럼, 그럼 set off your identity trigger 하는 거는 괜한 무슨 그런 거 생기는 거 말하는 것 같네요. 그죠? 괜한 어떤 거, 걱- 어쨌든 그 결과로 근심 걱정이 나온다고 하니까 뭐 여기가 정확히 해석이 안 돼도 set off your identity trigger가 해석이 안 돼도 좋습니다. anxiety가 많아져서 근심 걱정이 많아서 배울 기회를 놓쳐버리고 만다. 배울 기회를 놓친다. 배우지를 못한다. 어, 요 얘기가 중요한 거니까요. 여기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근심 걱정을 하게 하는 어, 뭐 그 자격지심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그쪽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얘기인 것 같고요. 맥락상으로 보면 그런 얘기고 identity trigger가 딱 발동이 되면 근심 걱정이 그 결과 근심 걱정이 많아지고 배울 기회가 없어져 버립니다. So 그래서 whenever possible 가능한 한 sort toward coaching. 코칭 쪽으로 분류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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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한 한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얘기네요, 이게. 가능한 한 다른 사람이 뭔가 피드백을 주면 좋은 쪽으로 생각하라 이겁니다. Work to hear feedback as potentially valuable advice from a fresh perspective rather than an accusation of how you've done thing in the past. 자, 이거예요. Work to hear. 들으려고 노력해라. 들으려고 애를 써라. 이게 명령어입니다. Work to hear feedback. feedback을 이걸로 들으려고 해라. Potentially valuable advice. 이걸로. From a fresh perspective를 가진, 그죠? 신선한 관점을 가진 어떤 잠재적으로 가치 있는 충고라고 들어라. 코칭으로 들어라. 이 말이죠. 그죠? Rather than 이걸로 듣지 말고 accusation이 뭐예요? Accusation? 고발하는 거죠. 고소하는 거죠. 비난하는 거죠. 자, 비난하는 것. Of how you've done things in the past. 네가 했던 일, 과거에 했던 일을 비난하는 쪽으로 듣지 말고 귀중한 충고로 들어라. 이거네요. 그죠? 이게 답이네요. 그죠? 이쪽이 답일 거고 helpful suggestion이 답일 거고요. 어, 코, 그, 여기, 여기죠. 코칭 피드백으로 들어라. 이게 답인 겁니다. 말이 어떻게 바뀌어서 나오든지요. 그죠? When James took that approach, 제임스가 아까 이제 제임스가 전화를 받았다고 했던 게 제임스였나요? 그죠? 그러네요. 그냥 뜬금없이 사람 이름이 나왔는데, 그죠? 제임스가 took that approach, 이 방법을 선택했을 때 the suggestion became less emotionally loaded. 자, 이 제안은 감정적으로 덜 부담되었다. Less loaded. 감정이 실리지 않은 것이 되었다. 그죠? 어, 이렇게 말합니다. He decided to hear it. 그는 이걸 이걸로 듣기로 했다. As simply an indication of 이거에 대한 표시라고. How that board members 그 보드 멤버가 might more easily 어떻게 하면 더 쉽게 digest quarterly information 어, 그 어떤 분기 정보를 어떻게 하면 쉽게 소화시킬 수 있는가에 대한 표식이었다라고 받아들이라고. 자, 요겁니다. 어, 아, 이거 좋네요. C, Chief Financial Officer 맞네요. Financial 맞네.
네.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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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옛날에 대학 시절에 그, 그 씨에프오 따려고 하던, 외국, 미국 씨에프오 따려고 하던, 어, 친구가 생각이 나네요. 어, 그래서 그때 들었던 것 같아요. 저도 관심 있는 분야는 아닌데, 음, 이렇게 설명해 줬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득 생각이 났어요. 맞네요. 그죠? 자, 어쨌든 요, 요, 요거를 하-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어, 답은 우리가 이미, 어, 근접을 해놨죠? 어디 봅시다. 어, 이건 아니, interactive는 아니고. 아, 이거네요. Take feedback as an improvement resource. 이거네요. 그죠? 똑같이 이 피드백을 여기 있는 말은 완전 똑같잖아요. 이 here it 이게 feedback을 as simply indication of 이거라고 이걸 표시한 거라고 improvement resource라고. 그죠? 여기 potentially valuable feedback을 as 이거로 받아들이고 potentially valuable advice로 받아들이라고. 자, 그거죠. 어, 삼 번이죠. 네, 답은 요거고요. 어, 일단 뭐 답은 만약에 이게 연계가 되더라도 저 부분은 이 부분은 나오는 게 아니니까 그냥 이대로 나오겠죠. 음, 이렇게 나오고요. 음, 연계 쪽이 될 것 같아서 이거 이거 왜 갖고 왔지? 왜 갖고 왔더라? 그렇게 막상 또 해놓고 보니까 그렇게 연계될 것 같지도 않네. 음, 하여튼 뭐 약간 앞부분에서 나온다면 약간 앞부분. 앞부분이 근데 연계가 많이 돼요, 사실은. 어, 그러네요. 어, 앞쪽, 그러니까 조금 쉬운 쪽에 연계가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